이요.
예, 좋습니다. 그럼 뉴욕으로 갑니다.
저도 새별비. 새별비 좋.
아, 트레 너무 오랜만인데 근데?
난 스킨이 없기 때문에.
전 본캐라 간만에.
메이 바뀌었다.
네. 콜 해주시면 같이 볼게요. 1순위는 누구라고요? 베스타님이요?
일순이요? 베스타님이죠?
좋습니다.
베스타님이죠.
6명이 죽어도
네, 당연한 거 왜 물어보?
이순이는 이제 임마님인가요?
베스타님을 잡으면 이득이다.
네, 그럼 이긴 거죠.
화이팅. 윈스턴.
임마님은 안 잡아요, 이제?
나 죽겠는데?
어?
어?
싫어?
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리퍼.
떴어요!
알았다.
아니 실수 한 번 한 것 가지고 던진다니.
천천히, 천천히.
뒤에 겐지 있어요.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뒤에 겐지. 겐지 반피.
나이스.
나이스.
너 할만한데?
할만해.
윈스턴 필.
아니야.
우리 레킹볼 왔어요.
맞아.
보고 있어요?
웨이터님 짤.
없애, 없애, 없애.
잘하는데?
없앤거리 없.
호그 뒤에 호그, 호그, 호그. 그거.
나이스.
로드오버다. 나이스.
뭐죠?
예술.
이브님 해명해주세요.
수면총 빠졌어요. 해명, 해명,
실수한
이거
해명,
거예요.
좀 기자회견 해야 돼.
좋습니다. 실수. 겐지 빠지고 맥크리요.
해명.
맥리퍼예요. 상대 조심하세요. 상대 둔피 나왔다.
왜 실수 한 번이라도 하기만 해봐.
좀 백좀.
리퍼 빠지고 둔피요.
<laughs> 둠피, 둠피. 2층 백, 2층 2층 백.
어잉?
아이고.
네.
오, 그래 빠졌고 라인 1배.
잘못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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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삐, 뚜삐, 우리.
아, 아, 눈.
소리 안 죽었네. <laughs> 한방 맞았네.
저희 둔피 나왔어요.
나이스. 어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와, 죽을 뻔. 이거 최대한 비벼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이거 최대한 비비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빼요.
네, 최대한
최대한 비비다가.
와.
콩볼 안 돼.
어디 갔니? 메르시.
진짜 솔직히 좀 빼야 돼.
오히려 삐딱이 그냥.
잼들어 세워놨어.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나 당한.
아, 힐, 아,
아, 앞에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쟤네 힐 밴 아까 전에 괜찮게 들어와.
할만한데?
저희 힐러 없어요. 지금 가는 중.
아, 이거 왜 안 되냐?
어잉?
천천히.
근데 저기 라인이랑
아,
저기 두 명
모이라
저 자요.
없어요.
혼자 남아가지고.
어?
아, 끌렸다. 오케이.
그냥 저로 가야겠네.
여기 모이라 없어요.
이거 상대 모이라 없어서 천천히 가면 할만해요.
저쪽 한번 뽕 밀어놓고 갈래요? 디바 뽕?
고고고고고고.
정면이, 정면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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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돼지정도, 돼지정도.
뒤에 둔피 필!
뒤에 뚜삐, 뒤에 뚜삐, 뒤에 뚜삐.
컷. 맥크리 컷.
우리 맥크리.
나이스. 가능, 가능, 가능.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heal ban, 라인 heal ban, 라인 heal ban.
나이스. 라이징 어퍼컷 들렸는데?
라이징
라이징 어퍼컷.
뭐야 이거 좀비. 드디어.
봤어요.
없애버려, 없애버려, 없애버려.
볼게요.
어, 뭐야?
나이스.
힐 밴! 재워놨어, 재워놨어, 재워놨어.
거기 백.
쏘리, 케어.
맥필 나이스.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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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아, 모이라 필인데 까비. 호그 돌아요. 왼쪽 왼쪽 호그.
아, 우리.
우리
아.
오,
카메리에게 심했다.
네, 집 쪽으로 올 것 같아요. 나 잡으러 올.
형광 빠졌어요.
아니요, 저 잡으러 와요. 저 잡으러 와요.
필요 없어요.
아, 원래 베스트 픽은 나였는데. 질투난다.
눈물.
아, 죽었다.
일단 이거 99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야.
90, 99까지만 뻑이다가
됐다 됐다 됐다.
97,
나이스.
99 됐다, 99 됐다.
98, 99, 오케이, 오케이.
99 됐다.
라인 자르고 자폭으로 뿌숑빠숑 한 다음에 뿌숑뿌숑 하면
뿌숑 빠숑 뿌숑.
맥크리 거기 가요, 트렌요.
네.
이거 뽕 있는데 누구? 그래, 뽕?
2층에 그거 있어요. 2층에 둔피. 들어왔어요.
오케이, 벽.
서울이에요.
이거 가도 되거든요. 상대 딜러 다 없어서.
오른쪽에 호그 혼자, 호그 혼자, 호그 혼자.
총각, 총각, 총각.
나이스.
모이라 한 대, 모이라 한 대.
이거. 항상
소말리, 소말리. 거친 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Nice.
성현 당겨!
수면속이 없다.
Nice.
나이스.
다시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Good, good.
아, 진짜. 둠피 너무 더러움.
인정.
아.
베스타님 둔피라서 괜찮아.
아, 다행이다. 완전 센터다. 어우씨.
베스타님 뭐야?
베스타님 둔피여가서.
아, 미친. 미친. 평상시 만약에 슈바님이 둠피했으면은 만약에 진짜 개더럽다 했을
와, 진짜, 아, 이랬을 텐데.
아, 더러워.
슈바님 둔피 보다가 베스타님 둔피 보니까 별거 아니야.
이걸 이렇게.
<laughs>
근데 이거 다 녹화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안 했어요.
<laughs>
아, 이거 이제 들키면은 베스타님이
증거가 나오겠네.
야, 이거.
녹음 완료.
둠피 왼쪽 돌아요.
하이요,
제가 마킹 할게요, 사이드는.
오케이.
정면 봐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베스타님 제 마음 알죠?
정면 갈게요.
호그 왼쪽.
<laughs>
호그랑 둠피 다 왼쪽이에요. 이거 앞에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네, 잘하시니까.
모이라도 왔어요.
맥크리, 맥크리 반.
아.
와, 근데 둠피스트 너무.
어, 너무 아프다.
호그 왼쪽에 있어요, 뒤에.
총각, 총각. 오.
호그 그래 빠졌거든요.
어, 나 죽는다.
아이고.
어!
1벤인데.
준비 딸피, 준비 컷.
어.
한 명씩, 한 명씩.
호그 뒤에 있어요, 호그 뒤에.
거점, 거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잡아.
아이고, 나 죽겠는데? 아이고.
호그 바나나 빠졌어요.
아, 맞다. 오른쪽에 호그, 왼쪽에.
총각, 총각, 총각.
왼쪽에 호그 있어요. 디바님 뒤에 호그.
네, 도망갈게요.
힐 밴!
앙!
그걸 제가 잘랐다고 볼 수 있죠?
라인 힐 밴.
아. 연사 살 수
아버지
뒤에 둠, 뒤에 둠.
있어요?
이거 없어서.
살았다.
둠둠둠둠둠둠.
둠피스트.
어, 뭐야?
총각, 총각!
Oh my god.
총각 연사 이것다.
제 맥크리 던져요.
아.
이거
신고합시다.
어, 힐 밴.
좀 많아요.
신고, 신고. 힐 밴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이거 라인 하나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이거 맥크리가 보고 있네.
호그 잡고 왼쪽 벽이에요.
네, 왼쪽 호그 있는데 맥크리가 같이 있어서
이거 뽕 떴거든요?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정면.
온전히 못 봐드려요.
이거 한번 레킹 뽕 갈래? 한번 뛰어볼래?
가보실 이거 좀 들어갈 것 같은데?
사실?
Go go go. 아, 미친.
우와!
아, 미치겠다.
아이고.
게이트 오브 홀 석양이 진다.
그래도 우리 고무적인 거는?
와, 아파.
세개 있다.
이거 라인 하나 넣어야 될 듯? 이거 망치 그냥 다 맞아서.
망치를 맞았으면 안 되는데.
이게 제가 망치 할까요?
라인 하실 거면 저 이거 넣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예 힘싸움 빡세게 할게요. 상대 자리 없어서.
공 있어서.
공 한 번 쓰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었을 것 같아.
괜찮아, 일단 하고 가자.
방벽, 방벽.
뒤에 호그? 맥크리 보이나요? 정면에.
옆에 오그.
와, 이건 좀 아니지.
아우, 더러워.
와, 이 본데미.
와.
스마트 것 같은데.
아, 와, 이건 진짜.
와.
으아.
와.
너무 말렸다.
베스타님 방금만 취소할게요.
<laughs>
방금만 취소할게요. 방금 느꼈어.
아, 여기까지 넘어오면 안 됐는데.
아니야, 둠피스트는
큰일 났네.
랄랄라.
여기죠.
이 맵까지 넘어오면 안 되는데.
한번 더 레킹볼 해보고.
3일로 갑시다.
에?
3일이 답이다, 이건.
저희 낙사충 한 명 생겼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3일이네. <laughs> 이거 면상이 초반부터 싹 자르고 시작하면 될 듯.
아니거든요?
이거
이힐,
어잉?
투일인 것 같은데요, 이제? <laughs>
투힐이에요, 투힐.
아, 그러네.
투힐 1 낙사충.
저 파란색이 힐러고 초록색 힐러.
<laughs>
초반에 힐금 먹어야 돼요.
네.
이거 흰방으로 올 수도 있어요.
여유죠. 정면이요.
정면에 있네. 어, 이거
아, 이걸 재워?
어어?
아, 이거 와.
나이스, 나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힘만해요, 힘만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낙사충 잘하고 있어요.
아, 젠장.
아니, 그러지 마시라고.
잘한다, 낙사충.
아, 잘하고 있어.
거점 3초.
거점 천천히,
열려요.
너무 가지 마시고.
거점 천천히.
거점 제가 밟을게요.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너무 빨리 안 돼.
거점부터, 거점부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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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점 먹게요. 힐 넣고 있을게요.
너 호그 이거 낙사 그래 하거든요.
상대도 솔저 나왔어요. 아, 늦게 나오는 솔저는 뭐다?
그래 빠졌고.
짬이 부족하다.
저 뺄게요.
나이스.
뺄게요. 나이스.
나이스.
네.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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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나이스.
나이스 맞돌진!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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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앞에 마무리, 앞에 마무리.
마무리하래요, 마무리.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총괄, 총괄.
아프다.
우리 맥크리, 맥크리.
너무 아프다.
저희 불필요한
아프다. 우와.
백, 백, 백. 왜 이렇게 잘 쏴, 왜 그래. <laughs>
저분 잘하시네.
와, 라인 걸어간다.
겐지.
그
솔저 빠져, 겐지. 역시 짬이 밀립니다. 늦게 나오는 솔저는.
빵, 빵.
한 방에.
뽕 있어요?
흰방 쪽으로 가요.
맥크리 여기 정면 와요, 맥크리.
맥크리 정면이래요.
야, 호그 뒤에 호그.
오케이, 오케이.
힐 밴.
헤드, 헤드, 나이스. 부활 봐, 부활 막아요, 부활.
나이스, 나이스.
흰방 쪽으로 가겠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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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오, 낙사충 좋아.
낙사요,
왼쪽에, 겐지
네.
낙사.
있어요, 겐지.
가능, 가능, 이거. 무조건 이겨요.
야.
이거 라인 맞돌, 맞돌.
아나.
네, 산이 컷.
나이스, 나이스. 라인.
아나필.
나이스.
밀게요.
나이스, 나이스.
푸시할게요.
푸시.
나이스, 맞돌지.
나이스.
맞돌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잘하시네.
아, 그것도 기억해주세요. 저 장례식 때 그거 틀 거예요.
<laughs>
<laughs>
이거 근데 뽕이 있는데, 맥크리 뽕?
뒤로 호그 돌아와요.
아, 석양 뽕도 나쁘지 않아요.
호그 뒤로 돌아와요.
호그 뒤로 돈대요.
아니, 아직 앞에 있어요.
애들, 아, 정면, 정면.
호그 정면으로 다시 왔어요.
호그 정면.
정면 오나? 방벽 관리 좀 해보실래요?
죽으면 빡빡이.
아, 뒤로, 뒤로 숨어, 숨어, 그냥 숨어, 숨어, 숨어.
석양, 석양. 어디?
강력한 궁.
와, 이거를. 와.
아!
됐다, 됐다, 됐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와, 뒤에 다 있어요.
그것도 장례식에서 틀 거예요.
안 돼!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없어요.
이제.
나이스, 나이스.
축포. 와, 나이스.